품격 일본어 유튜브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회화문법한자 한번에 끝내는 일본어 초급 핵심 마스터 저자 강봉수입니다. 제팔십칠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니나니 시, 나니나니 시, 뭐뭐 하고, 뭐뭐 하고. 자, 관련 단어를 각각 두 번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 宿題, 宿題, 숙제. 多い, 多い, 많다. 熱もある, 熱もある, 열도 있다. 大変だ, 大変だ, 힘들다. この店, この店, 이 가게. 魚, 魚, 생선. おいしい, おいしい, 맛있다. おかず, おかず, 반찬. とっても気に入る, とっても気に入る, 매우 마음에 들다. 最近, 最近, 최근. 仕事もできる, 仕事もできる, 일도 할 수 있다. 生活, 生活, 생활. 楽しい, 楽しい, 즐겁다. ハッピーだ, ハッピーだ, 행복하다. 駅からも, 駅からも, 역에서도. 近い, 近い, 가깝다. 家賃も安い, 家賃も安い, 집세도 싸다. 暮らしやすい, 暮らしやすい, 생활하기 편하다. 忙しい, 忙しい, 바쁘다. お金もない, お金もない, 돈도 없다. 飲み会, 飲み会, 회식. 行ける, 行ける, 갈 수 있다. 雪も降る, 雪も降る, 눈도 내리다. デートもある, デートもある, 데이트도 있다. 気分がいい, 気分がいい, 기분이 좋다. 旅行に行く, 旅行に行く, 여행을 가다. お土産も買う, お土産も買う, 선물도 사다. 思い出, 思い出, 추억. 作る, 作る, 만들다. 最高, 最高, 최고. 料理, 料理, 요리. 咳も出る, 咳も出る, 기침도 나다.
彼女も会う。彼女も会う. 그녀도 만나다. 相談もできる。相談もできる. 상담도 할 수 있다. 幸せだ,幸せだ, 행복하다. 夏休み,夏休み, 여름방학, 여름방학. うまくいく,うまくいく, 잘 되다. 万事 오케이, 万事 오케이, 만사 오케이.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본어를 한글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 자, 첫 번째, 今日は宿題も多いし、熱もあるし大変です. 오늘은 숙제도 많고 열도 있고 힘듭니다. 자, 두 번째, この店は魚も美味しいし、おかずも多いし、多いし、とても気に入っています. 이 가게는 생선도 맛있고 반찬도 많고 매우 마음에 듭니다. 자, 세 번째, 最近仕事もできたし、生活も楽しいし、ハッピーです. 최근 일도 생기고 생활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자, 네 번째, ここは駅から近いし、家賃も安いし、暮らしやすいです. 여기는 역에서도 가깝고 집세도 싸고 생활하기 편합니다. 자, 다섯 번째, 忙しいし、お金もないし、飲み会には行けない. 바쁘고 돈, 돈도 없고 회식에는 갈 수 없다. 자, 여섯 번째, 今日は雪も降っているし、デートもあるし、気分がいいです. 오늘은 눈도 내리고 있고 데이트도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일곱 번째, 旅行に行ってお土産も買ったし、いい思い出も作ったし、最高です. 여행하러 가서 선물도 샀고 좋은 추억도 만들었고 최고입니다.
자, 두 번째, 한글을 일본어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오늘은 숙제도 많고 열도 있고 힘듭니다. 今日は宿題も多いし、熱もあるし、大変です。 자, 두 번째, 이 가게는 생선도 맛있고 반찬도 많고 매우 마음에 듭니다. この店は魚も美味しいし、おかずも多いし、とても気に入っています。 자, 세 번째, 최근 일도 생기고 생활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最近仕事もできたし、生活も楽しいし、ハッピーです。 자, 네 번째, 여기는 역에서도 가깝고 집세도 싸고 생활하기 편합니다. ここは駅からも近いし、家賃も安いし、暮らしやすいです。 자, 다섯 번째, 바쁘고 돈도 없고 회식에는 갈 수 없다. 忙しいし、お金もないし、飲み会には行けない。 자, 여섯 번째, 오늘은 눈도 내리고 있고 데이트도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今日は雪も降っているし、デートもあるし、気分がいいです。 자, 일곱 번째, 여행하러 가서 선물도 사고 좋은 추억도 만들었고 최고입니다. 旅行に行ってお土産も買ったし、いい思い出も作ったし、最高です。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응용표현을 순서대로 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 자, 첫 번째, 料理も作ったし、話もできたし、最高です。 자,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 料理も作ったし、話も일, 이, できたし、最高です。일, 이, 삼, 사가 되겠네요. 요리도 만들었고, 얘기도 잘 됐고, 최고입니다. 자, 두 번째, 大変です。出るし、咳も熱もあるし. 자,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 熱もあるし、咳も사삼, 出るし、大変です。이, 일, 사삼, 이, 일이 되겠네요. 열도 있고 기침도 나고 힘듭니다. 자, 세 번째, 相談もできたし、幸せです。彼女もあったし. 자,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 彼女もあったし, 相談も사일できたし幸せです. 이삼, 사일 이삼. 그녀도 만났고 상담도 잘 됐고 행복합니다. 자, 네 번째, 夏休みだし旅行も行けるし気分がいいです. 자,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 夏休みだし旅行も일, 이 行けるし気分がいいです. 삼, 사, 일, 이, 삼, 사가 되겠네요. 여름 방학이고 여행도 갈 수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万事 OK です。うまくいっているし、仕事も彼女もできたし。 자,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 彼女もできたし、仕事も사삼。うまくいっているし、万事 OK です。 이일, 사삼이일이 되겠네요. 여자친구도 생겼고, 일도 잘 되고 있고, 만사 오케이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글의 응용 표현을 가지고 일본어로 각각 두 번씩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요리도 만들었고 얘기도 잘 됐고 최고입니다. 料理も作ったし話もできたし最高です。料理も作ったし話もできたし最高です。 자, 두 번째, 열도 있고 기침도 나고 힘듭니다. 熱もあるし咳も出るし大変です。熱もあるし咳も出るし大変です。 자, 세 번째, 그녀도 만났고 상담도 잘 됐고 행복합니다. 彼女も会ったし相談もできたし幸せです。彼女も会ったし相談もできたし幸せです。 자, 네 번째, 여름방학이고 여행도 갈 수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夏休みだし旅行も行けるし気分がいいです。夏休みだし旅行も行けるし気分がいいです。 자, 다섯 번째, 여자친구도 생겼고 일도 잘 되고 있고 만사 오케이입니다. 彼女もできたし仕事もうまくいっているし万事 OK です。彼女もできたし仕事もうまくいっているし万事 OK です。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